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녹용 씨에프 댄스 풀 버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삼십 일 구전 녹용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둠칫둠칫 숨겨진 임영웅의 춤 실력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영상과 함께 전한 메시지는 조각조각 보여서 갑갑하셨죠? 영웅님의 흥나는 댄스 영상 모두 공개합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드 대방출, 다음 편도 기대하세요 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구전 녹용 씨에프 춤 무삭제 버전으로 임영웅 씨의 댄스를 풀 버전으로 감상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 이러한 깜짝 컨텐츠 공개는 임영웅 씨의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더불어 구전 녹용 측에서는 임영웅 춤 배워보기 컨텐츠도 예고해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와 같은 날 덴티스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화이트웅, 오렌지웅에 이어 킹스웅까지 광고 현장 사진 아낌없이 대방출, 영상으로는 아쉬우니 사진으로 소장할 테야. 다음 영웅데이에는 지면 메이킹 필름 공개할게웅, 놓치기 아까운 새로운 짤들 예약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덴티스 임영웅, 덴티스 임플란트, 덴티스 임영웅, 김치치즈 덴티스, 행복미소, 미스터트롯 영웅시대 감성장인 건행이라는 글과 함께 총 아홉 장의 사진이나 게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 씨는 다양한 착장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와, 정말 임영웅 씨 광고 모델만 대체 몇 개입니까? 정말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판인데요. 이런 어마어마한 스케줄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모습만 보이는 임영웅 씨 정말 대단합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임영웅 씨의 눈부신 비주얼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임영웅 씨가 함께 피자를 먹고 싶게 만드는 비주얼을 보였습니다. 지난 일 일 청년피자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영웅이는 경마장 가지마, 말이 안 나오니까 <laughs> oh, no. 아, 정말 대박이네요. 아, 저런 주접 글을 보면 저도 어떤 반응을 해야 될지 정말 난감하고 좀 그러네요. 자, 이어 청년피자의 첫 번째 광고 모델 트로트계의 히어로 임영웅, 임영웅과 함께 할 청년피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 씨는 피자를 들고 밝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는 임영웅 씨의 훈훈한 비주얼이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청년피자에서는 임영웅 씨의 포토카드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이벤트는 청년피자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팔로우한 후에 이벤트 게시물 댓글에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주세요. 자, 끝으로 여러분들 어제 방송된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에프포가 출연한 뽕숭아학당 시청률이 무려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첫 방송 이후 한 회도 빠짐없이 지상파 종편 케이블 사상 통합 전 채널 일 위를 하는 불도저 예능의 자태를 과시했습니다. 이날 임영웅 씨는 크림빵짤 생성부터 박시후 씨와 이천이십 더블루를 결성하며 그대와 함께를 불러 눈과 귀를 모두 호강시켰습니다. 또한 이날 설운도 히트곡 선행학습도 펼쳐졌는데요. 제일 먼저 출격한 자타공인 우등생 임영웅 씨는 설운도 씨에게 사랑을 배우고 싶다며 사랑은 이런 건가요를 불러 사수석과 다이아몬드라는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밤 열 시에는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출연하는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까 오전에 임영웅 씨의 바램 어, 노래 커버를 잠깐 해봤는데요. 아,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아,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 앞으로도 어, 노래 커버를 간간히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모두 건행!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